내가 가진 레시피가 굉장히 특이한 것이다. 특히나 소스와 관련된 어떤 레시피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최근에는 레시피나 음식의 제조와 관련된 특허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출원의 시기와 관련해서는 기업에 양도하기 전에, 기업의 레시피를 알려주기 전에 특허를 출원하는 것을 권고드리고요. 레시피 같은 경우는 음식을 보고 레시피를 추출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레시피를 가지고 음식을 만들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나의 노하우 혹은 나의 영업 비밀이 권리화되기 전에 기업으로 양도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에 양도하기 전에 특허를 출원해서 권리를 확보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레시피가 출원해서 등록을 받기 위해서는 기존에 없는 기술, 그러니까 레시피도 특허에서는 기술로 보는데요. 레시피도 기존에 없는 기술이어야 됩니다. 통상적으로 레시피 같은 경우는 조성물이 특이하거나 제조 방법이 특이한 경우가 특허 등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성물이 특이하다는 것은 가령 우리가 냉면을 만든다고 하면 일반적인 육수와 일반적인 면을 집어넣으면서 냉면을 만들겠다라고 하면 굉장히 등록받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냉면의 육수에 만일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재료, 예를 들면 기러기 뼈로 냉면의 육수를 만들겠다라고 하면 그런 것은 기존에 생각할 수 없는 재료로 요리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쉽게 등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 조성물이 특이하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거의 대부분의 조성물들이 다 레시피의 원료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조성물로 등록을 받기 어렵다고 하면 제조 방법이 특이한 점을 부각시켜서 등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령 산양삼으로 초밥을 만든다고 가정할 때 삼양삼의 우린 물로 밥을 짓고 또한 우린 물로 인해서 다시 간장 소스를 만들고 하는 등 하나의 재료에서 다양한 재료들이 다시 생산이 되고 그 생산된 재료들을 이용해서 밥 그리고 소스 등을 만드는 굉장히 복잡한 관계와 과정이 이어진다면 그 과정의 복잡성, 특이성으로 인해서 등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시피도 기존에 있는 다른 기술과 동일하게 내가 가진 레시피의 특이한 점을 강조한다면 충분히 등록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시피의 경우는 처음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요리를 보고 레시피를 유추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코카콜라다 하면 코카콜라는 누구나 아는 것이고 코카콜라를 원소를 분석하면 어떠한 원소들, 어떤 성분들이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압니다. 하지만 이러한 콜라를 어떻게 제조하는지, 어떠한 재료가 들어가서 이 콜라가 만들어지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따라서 코카콜라 같은 경우도 이러한 레시피를 영업비밀로 가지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레시피가 굉장히 특이한 것이다, 특히나 소스와 관련된 어떤 레시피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특허를 출원하지 않고 영업비밀로 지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레시피도 다른 특허와 동일하게 일반적으로 특허를 출원하면 1년 반 혹은 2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일반적으로 특허는 출원되고 특허청에 의해서 의견을 대응하고 그리고 등록받는 데까지 소요되는 전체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내가 사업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우선심사라는 제도를 통해서 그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레시피 같은 경우는 내가 업으로 실시할 것을 증명을 해서 우선심사의 사유로 신청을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전체 시간은 약 6개월에서 8개월로 단축되게 됩니다.